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제 말씀과 연관되는 것이죠. 변화산에서 이제 영광의 주님의 그 변화되는 모습 보여주시고 이제 내려오셨을 때 거기에는 제자들과 바리새인들과 또한 많은 군중들이 이제 혼란한 상태로 있었습니다. 한 아이가 간질로 추정되는 한 아이가 그 병에 걸려 있었고 그 아이를 제자들이 치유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이제 예수님이 그 사람을 얘기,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이제 언제부터 이 아이가 그렇게 됐느냐 그랬더니 그 아이의 아버지가 이십이 절에 보면 구 장 이십이 절에 어제 본 말씀처럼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에 대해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못하는 일이 없느니라, 능치 못할 일이 없느냐. 이 구절 너무나 우리가 유명하죠, 여러분. 하실 수 있으면 하는 조건절이 아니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다 얘기합니다. 그러자 그가 이제 그 아버지가 얘기하죠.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 정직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서는 그 모습. 그리고는 주님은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이야기. 그리고 났는데 오늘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니까 집에 들어가심에 들어가심에 늘 제자들은 따로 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큰 무리와 제자의 차이는 큰 무리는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긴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직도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이었었어요. 그러나 늘 이 모든 일이 끝난 다음에 주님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왜 그랬는지를, 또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오늘도 집에 들어가자 제자들이 조용히 묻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죠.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묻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둘 명씩 제자로 보냈을 때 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치는 일도 있었는데 왜 여기서는 우리가 이렇게 고칠 수 없었습니까? 귀신을, 더러운 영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자 우리 이십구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무엇 외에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제 저녁에 제가 이 말씀 묵상하는데 원래는 다 어제 말씀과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이 말씀이 그렇게 마음속에 와 닿더라고요. 예수님의 이 말씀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비결. 하나님 나라는 뭡니까? 우리 속에 임하는 귀신들, 더러운 영들을 이기는, 어둠의 영들을 쫓아내는 그 일은 바로 기도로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은혜처럼 오직 기도로 이 더러운 것들, 어둠의 영들을 이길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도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어둠의 권세가 나갈 수 없다. 사단 마귀 권세가 나갈 수 없다는 것은 기도라는 의미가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하게 됐어요, 여러분. 기도 외에는 다른 일이 것으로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이렇게 중요한 것인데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기도의 능력과 권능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오직 기도, 오직 성령, 오직 말씀, 오직 예수처럼 오직 기도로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이제 제가 부활 절기 아닙니까? 지난주가 부활절 이 주, 요번이 이제 세 번째 주일인데 이 부활절기 동안은 어떤 설교를 할까 마음속으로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부활의 증인, 부활의 능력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비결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기도의 그 권능과 그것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권세 중에 하나가 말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성령 충만을 얘기할 수도 있죠. 또 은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권세 중에 또 대표적인 것 하나가 기도가 아닐까요? 말씀과 기도.
저는 오늘 말씀 기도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마치 오직 예수처럼, 오직 은혜처럼, 오직 말씀처럼, 오직 우리가 사단 마귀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우리에게 들어오는 죄악의 권세들, 우리를 꼬드기는 사단 마귀의 권세들, 어둠의 권세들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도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나오는 기도는 초능력의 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게 초능력의 힘일 수 있죠. 귀신을 쫓아내는 초능력이지만 그보다는 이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이루는 참된 기도자가 되어라. 어떻게 보면 제자들이 변화산에 내려온 그 곳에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루어가지 않고 뭔가 자기 욕심 속에 그런 일들을 이룬 것이 아닌가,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기도하면 자꾸 간구를 먼저 떠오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원래 기도라는 의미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루는 것이 기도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기도를 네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렇게 기도를 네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도고, 중보기도를 의미합니다. 타인을 위한 중보기도. 간구, 간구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달라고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얘기는 감사는 세 번째며, 여러분 내가 받은 것에 대한 감사, 은혜에 대한 감사죠. 근데 여기 여러분 기도를 제일 앞에 얘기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여기 기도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기도는 바로 중보기도나 간구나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체험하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루는 그것, 하나님을 깊이 호흡하는 것, 그것을 바로 기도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사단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죄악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기도, 여러분 이 기도 속에 충분히 은혜 속에 들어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앞에 보면 예수님 말씀하잖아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못할 일이 없느니라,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기 미, 믿음, 능치 못함이 없음을 얘기하는데, 바로 이 기, 믿음은 기도의 믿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순수한 믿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의 믿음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는 성경은 끝없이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기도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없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에 꼭 빠지지 않아야 할 것이 있죠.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입니다. 예수의 이름. 요즘 저는 예수의 이름이라는 성경 구절을 계속 찾으면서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우리가 이룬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믿는 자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 얘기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에 보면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봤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금하였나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또 제자들이 나가서 여러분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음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귀신들도 항복합니다. 주님 예수의 이름만으로도. 여러분, 요한복음은 특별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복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고별설교로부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특별히 강조한 것이 이거예요. 너희가 이제부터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이제 떠나시게 되니까 너희가 보혜사 성령이 오시는데 너희가 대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님께서 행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얘기합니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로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이요. 십육 절에 가면 십육 장 이십삼 절을 가면 이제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예수의 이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하면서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한번 따라해봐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구하라. 지금까지는, 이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부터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제 주님은 사단 마귀 권세와 싸우는 십자가 앞에 서게 되십니다. 그리고 죽음의 권세에 들어가셨다가 사흘 만에 사망의 철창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십니다. 그 부활을 얘기하시는 거 아닐까요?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를 이제는 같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할 필요가 없었겠지만 이제 지금 이제부터는 사단 마귀를 사망의 철장을 깨뜨리고 나면, 그러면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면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왜 예수의 이름으로 구합니까? 뭐 남들이 따라 하니까요. 어떤 얘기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걸 듣고는 새신자가 자기는 더 큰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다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 그 의미가 아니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주님이 주신 명령이며 특권이며 권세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성전의 휘장을 다 찢으시고 또 사단 마귀 권세를 이기고 나서 주님의 부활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되는 그날, 그때부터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했고 그 모든 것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요 이는 친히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은 뭡니까? 예수님의 이름의 실천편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 명령을 하시고 주님이 이제 승천하셨을 때 그때 그 말씀을 따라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거 너무도 잘 아는 우리 얘기죠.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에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누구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그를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만약 베드로가 이때 줄 은과 금이나 무엇이 있었다면 이 앉은뱅이는 불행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은과 금 줄 것이 없다 보니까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명령하는, 걸으라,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명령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큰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더라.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비록 여기 안 계시지만 그 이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동일한 것이다. 여러분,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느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의 구절, 그 이름이 여러분 완전히 낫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병난 얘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기적과 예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팔 절을 봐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바울이 심히 괴로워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여러분 기도한 일을 넘어서 내가 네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어떻게 즉시 나오니라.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며 기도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도 얘기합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너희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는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못할지니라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왜 이게 믿음의 기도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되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의 권능이 되는 거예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말씀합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여러분, 이런 것은 무엇 외에는? 기도외에는. 여러분, 오늘 말씀 기도외에는 아닙니까? 오늘 말씀 기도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며 여러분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십자가의 전달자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에게 찾아드는 어둠의 권세든 그것이 질병이든 죄악이든 더러운 추악한 권세든 여러분 동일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며 기도할 때 그 모든 것을 이기며 승리하는 참된 성도들로 바로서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정말 그 귀신을 쫓아내는 것, 어둠의 영을 몰아내는 것, 기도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직 예수, 오직 말씀처럼 오직 기도로, 그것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명령할 때 어둠의 권세가 물러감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부활절이 지나고 이 부활절기입니다. 이 부활절기 기간 동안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는 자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만이 아니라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권세들, 그것이 죄악의 권세든 추악한 더러움의 권세든 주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명령하며 기도할 때 주님, 주님의 은혜 안에 그 모든 어둠의 권세들이 물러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조촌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